김흥국 호텔 목격자 등장. 왜 말하는거야? 김흥국 호텔 투숙 당시 현장 목격자 등장. 가수 김흥국이 성폭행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김흥국 목격자가 등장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십육 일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당시 김흥국 A씨와 호텔에 함께 있었던 목격자라고 주장한 공연기획자 서씨와의 인터뷰를 보도했는데요. 서씨는 인터뷰를 통해 당시 상황은 가수 이자연의 연말 디너쇼 게스트로 출연한 뒤 뒤풀이 때 발생한 일이라며 제가 공연 뒤풀이 현장에 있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서씨에 따르면 당시 게스트로 출연했던 김흥국은 공연을 마치고 다음날 일정까지 소화하기 위해 공연 주최 측이 예약해준 호텔에 투숙했는데요. 당일 자정께 공연 관계자들과 지인, 그리고 일본에서 찾아온 이자연의 팬들과 룸에서 뒤풀이 겸 술을 마시던 중 A씨와 김흥국이 전화통화를 했고 새벽에 A씨가 호텔로 찾아와 서씨가 직접 배웅을 했습니다. 서씨는 당시 김흥국 씨는 이미 술에 만취 상태여서 더 술을 마실 형편이 아니었다. 새벽 세 시가 가까운 시간에 내가 직접 A씨를 모시고 들어갔다. 김흥국 씨가 A씨 손을 잡아 끌고 룸에 들어갔다는 얘기도 틀린 얘기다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엘리베이터를 나와 A씨가 단둘이 타고 올라갔는데 그 여성분은 술에 취하지도 않았고 표정이나 기분이 특별히 이상하다는 느낌도 받지 않았다. 늦은 시간에 둘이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나 젊은 여성이 호텔 룸으로 만나러 온다는 게 다소 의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십사 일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 뉴스 팔에 김흥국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피해를 주장하는 A씨가 등장했는데요. A씨는 과거 김흥국이 자신에게 많은 술을 먹여 정신을 잃게 만들었다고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보니 자신의 옷이 완전히 벗겨진 상태에 김흥국이 옆에 나란히 누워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김흥국 측은 이 같은 성폭행 및 성추행 의혹을 즉각 부인하며 강력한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라 밝혔는데요. 성추문 의혹이 제기된 후 김흥국 측 관계자는 사실무근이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 김흥국이 이번 의혹과 관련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관계자는 김흥국 본인과 이야기를 나눴고 이번 일과 관련해 법적 대응하기로 했다. 변호사에게도 내용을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김흥국은 A씨와 만난 적은 있지만 성추문 의혹에 휩싸일 정도의 사이까지 아니었다는 입장인데요. 뿐만 아니라 추후 이번 일과 관련해 진행되는 상황에 추가로 입장을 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A씨는 지난 십오일 또 다시 뉴스파를 통해서 너무 화가 난다. 호텔 씨씨티비를 보면 다 나와 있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고소할 것이라고 재반박했는데요. 하지만 김흥국의 주장을 지지하는 새로운 목격자가 등장하면서 진실게임은 다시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습니다. 양측이 치열한 진실 공방전을 펼치는 가운데 김흥국 목격자 등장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다음은 김흥국 목격자 인터뷰 전문. 한편 김흥국은 이번 성폭행 의혹으로 방송 활동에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엠씨로 출연 중인 웹예능 프로그램 멜론 차트박 일 위에서 통편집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성공의 한수에서도 하차를 논의 중인 상황입니다. 김흥국 해명에 나서다. 성폭행 의혹에 휩싸인 가수 김흥국의 육성 해명이 공개됐습니다. 십육일 오후 방송된 엠비엔 뉴스팔에서는 김흥국이 소속사를 통해 밝힌 보도자료에서는 호텔에서의 일만 해명했고 피해자가 주장하는 첫 번째 성폭행은 전혀 언급이 없었다며 그의 육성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김흥국은 술을 한 잔 같이 먹었고 진짜 편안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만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진하게 가깝게 된 건데 그걸 자꾸 우리 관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이라고 말했습니다. 엠비엔은 김흥국을 상대로 법적 대응에 들어간 여성 변호사회가 A씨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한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며 보험 설계사들의 근무 환경 제고와 일반인들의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흥국은 그에게 두 번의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성 A씨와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엠비엔은 A씨가 이 년 전 김흥국에게 두 번의 성폭행을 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김흥국은 사실무근이라며 A씨를 명예훼손 및 무고 혐의로 법적 대응하겠다고 밝혔지만 이후 A씨가 화가 난다. 끝까지 밝힐 것이라며 재반박, 맞고소를 예고했습니다. 주최 측이 예약해준 호텔에 투숙했는데요. 당일 자정께 공연 관계자들과 지인, 그리고 일본에서 찾아온 이자연의 팬들과 룸에서 뒤풀이 겸 술을 마시던 중 A씨와 김흥국이 전화통화를 했고 새벽에 A씨가 호텔로 찾아와 서씨가 직접 배웅을 했습니다. 서씨는 당시 김흥국 씨는 이미 술에 만취 상태여서 더 술을 마실 형편이 아니었다. 새벽 세 시가 가까운 시간에 내가 직접 A씨를 모시고 들어갔다. 김흥국 씨가 A씨 손을 잡아 끌고 룸에 들어갔다는 얘기도 틀린 얘기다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엘리베이터를 나와 A씨가 단둘이 타고 올라갔는데 그 여성분은 술에 취하지도 않았고 표정이나 기분이 특별히 이상하다는 느낌도 받지 않았다. 늦은 시간에 둘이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나 젊은 여성이 호텔 룸으로 만나러 온다는 게 다소 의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십사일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 뉴스 팔에 김흥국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피해를 주장하는 A씨가 등장했는데요.
A씨는 과거 김흥국이 자신에게 많은 술을 먹여 정신을 잃게 만들었다고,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보니 자신의 옷이 완전히 벗겨진 상태에 김흥국이 옆에 나란히 누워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김흥국 측은 이 같은 성폭행 및 성추행 의혹을 즉각 부인하며 강력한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라 밝혔는데요. 성추문 의혹이 제기된 후 김흥국 측 관계자는 사실무근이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 김흥국이 이번 의혹과 관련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관계자는 김흥국 본인과 이 이야기를 나눴고 이번 일과 관련해 법적 대응하기로 했다. 변호사에게도 내용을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김흥국은 이번 성폭행 의혹으로 방송 활동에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엠씨로 출연 중인 웹예능 프로그램 멜론 차트밖 일 위에서 통편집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성공의 한수에서도 하차를 논의 중인 상황입니다. 김흥국 해명에 나서다. 성폭행 의혹에 휩싸인 가수 김흥국의 육성 해명이 공개됐습니다. 십육 일 오후 방송된 엠비엔 뉴스팔에서는 김흥국이 소속사를 통해 밝힌 보도자료에서는 호텔에서의 일만 해명했고 피해자가 주장하는 첫 번째 성폭행은 전혀 언급이 없었다며 그의 육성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김흥국은 술을 한 잔 같이 먹었고 진짜 편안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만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진하게 김흥국 호텔 목격자 등장. 왜 말하는거야? 김흥국 호텔 투숙 당시 현장 목격자 등장. 가수 김흥국이 성폭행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김흥국 목격자가 등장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십육 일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당시 김흥국 A씨와 호텔에 함께 있었던 목격자라고 주장한 공연기획자 서씨와의 인터뷰를 보도했는데요.
서씨는 인터뷰를 통해 당시 상황은 가수 이자연의 연말 디너쇼 게스트로 출연한 뒤 뒤풀이 때 발생한 일이라며 제가 공연 뒤풀이 현장에 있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서씨에 따르면 당시 게스트로 출연했던 김흥국은 공연을 마치고 다음날 일정까지 소화하기 위해 공연자 김흥국은 A씨와 만난 적은 있지만 성추문 의혹에 휩싸일 정도의 사이까지 아니었다는 입장인데요. 뿐만 아니라 추후 이번 일과 관련해 진행되는 상황에 추가로 입장을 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A씨는 지난 십오일 또 다시 뉴스파를 통해서 너무 화가 난다. 호텔 씨씨티비를 보면 다 나와 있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고소할 것이라고 재반박했는데요. 하지만 김흥국의 주장을 지지하는 새로운 목격자가 등장하면서 진실게임은 다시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습니다. 양측이 치열한 진실 공방전을 펼치는 가운데 김흥국 목격자 등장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다음은 김흥국 목격자 인터뷰 전문.